오늘 보시게 될 영상은 여러분들께서 좀처럼 접하기 힘든 정보와 자료들입니다. 특히 저희들이 공개하는 자료를 주의 깊게 관찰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미국의 트럼프 정부는 이번 대통령 부정 선거에 대한 감시와 수사를 CIA나 FBI가 아닌 미국 군대를 통해서 하고 있다는 사실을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이는 이번 미국 대통령 선거 범죄를 민간 차원이 아닌 국가 차원의 전쟁 수준으로 다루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저께 미국 군대가 사이트리란 독일 소재 한 컴퓨터 서버 회사를 급습하여 미국 선거 개입에 관련된 모든 자료들을 압수하였다는 보도를 들으셨을 것입니다. 이것은 며칠 전 저희들이 방송한 트럼프가 미군 사이버 정보 보안 요원들과 함께 백악관 바로 옆 아이젠하워 빌딩에서 선거 당일날 밤의 모든 개표 상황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있었다는 사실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지금 미국이 이 범죄를 전쟁으로 간주하고 군에서 군으로 움직이는 군사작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보시는 화면은 바로 며칠 전 트럼프 대통령이 트위터에 올린 미국 국민들에게 보고하는 형식의 글입니다. 모든 문자가 대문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글의 내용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도미니언이라는 개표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이 미국 전역에 걸쳐 트럼프의 유효 투표수 약 270만 표를 없애버렸다. 특히 펜실바니아에서는 22만 1000장의 트럼프표가 바이든으로 옮겨갔고 그리고 94만 1000장의 트럼프표가 아예 삭제해버렸다 라고 적고 있습니다. 바이든으로 옮겨갔거나 삭제되어버린 트럼프의 이 유효 투표수는 실제 유권자들이 트럼프에게 찍은 진짜 투표자 수입니다. 즉, 실제로 트럼프가 획득한 유효 투표수를 컴퓨터 프로그램이 조작하여 그 전산 합계를 다르게 기록을 하였다는 뜻입니다. 보시는 화면이 바로 오늘 저희들이 시청자 여러분들께 공개하고자 하는 자료입니다. 자료를 한 화면에 담으려고 하다가 보니 부득이 글씨가 작아졌습니다. 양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필요한 부분이 있으시면 화면을 확대하여 보시기 바랍니다. 이 자료는 아시아의 한 해커가 인터넷에 부득이하게 공개한 자료입니다. 통상 전세계 고수의 반열에 있는 해커들은 그들의 어떤 자료도 공개하지 않는 것이 그들의 불물률입니다. 필요에 의해 그들끼리만 공유를 합니다. 예를 들어 유명한 해커 조직 어네너머스라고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얼마 전 한국의 애국 블랙 시위 때 젊은 애국자들이 잠시 언급을 하였습니다. 그들이 바로 그러한 조직들입니다. 해커들이 이 자료를 인터넷에 공개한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바로 조금 전 화면에서 보신 트럼프 대통령의 트위트 보고서 글이 바로 이 자료에 근거하여 나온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해커들도 이 자료를 인터넷에 바로 공개를 해버린 것입니다. 더 이상 비밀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대충 한번 훑어보시기 바랍니다. 이어지는 다음 화면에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것입니다. 맨 위에 빨간 화살표로 표시한 22만 이란 숫자와 94만 1000이란 숫자만 대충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이전 화면에서 저희들이 트럼프의 트위트 보고서가 해커가 공개한 자료에 근거하여 나왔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화면을 보시기 바랍니다. 위에 트럼프 보고서에 적힌 94만 1000이란 숫자와 22만 1000이란 숫자가 밑에 적힌 해커의 공개 자료와 같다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펜실바니아에서 트럼프가 잃어버린 투표자 수입니다. 트럼프의 트위트 보고서와 해커가 공개한 자료에서 서로 다른 것을 하나 발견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트럼프가 잃어버린 미국 전역의 투표자 수 총 합계입니다. 트럼프는 그 합계를 270만 표로 적었고 해커의 자료에는 388만으로 적혀 있습니다. 다시 해커의 공개 자료로 돌아가겠습니다. 해커의 공개 자료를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오른쪽 맨 위에 작은 영어 글씨로 적힌 Switched Double과 토탈 이펙트 란 글씨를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중에 Switched Double이란 항목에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이 항목의 숫자들은 오른쪽에 빨간 화살표로 표시된 22만이란 숫자의 2배가 되는 숫자입니다. 즉, 스위칫의 2배를 표시해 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더블이라고 표시를 해놓았습니다. 이 뜻인 즉슨 트럼프의 표 22만 표가 바이든으로 옮겨간 것은 플러스 마이너스로 계산하면 결과적으로 합계 44만 표의 차이가 발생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옮겨간 표의 2배로 그 차이가 발생한다는 것을 표시해 놓은 것입니다. 즉, 트럼프는 바이든으로 옮겨간 표를 단순하게 계산하여 총 잃어버린 합계를 270만 표로 발표를 한 것이고, 해커들은 그것을 플러스 마이너스 효과까지 계산하여 총 합계수를 388만 표로 공개를 한 것입니다. 산술적으로 해석하자면 해커의 저 388만이란 숫자가 더 정확하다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울러 이 자료를 보면 미국의 약 40개 주에서 전산적인 개표 부정이 일어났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맨 위에 표시되어 있는 펜실바니아 주를 보면 요즘 왜 펜실바니아가 저렇게 뉴스에 보도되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트위트로 미국 국민들에게 보고한 내용과 해커가 공개한 자료는 서로 동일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더구나 해커의 자료에는 미국의 다른 40개 주들의 통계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자료는 포렌식 데이터입니다. 한 민간인 범죄자가 남겨놓은 모바일폰의 증거를 들여다보기 위해 길게는 수개월 동안 그 모바일폰을 포렌식하였다는 얘기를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서 보신 이 자료는 한 장의 데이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미국 전역의 선거 전산 부정 자료를 이렇게 포렌식 자료로 발표를 한다는 것은 엄청난 일입니다. 수천 명의 전산 전문 인력과 또 엄청난 시간이 소요됩니다. 이 자료가 불과 일주일 만에 나왔다는 것에 저희들은 놀라고 있습니다. 또 그것을 들여다본 아시아의 한 해커가 그 자료를 인터넷에 공개했다는 것에도 또한 놀라고 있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일전에 저희들이 본의 아니게 저희들의 신분을 잠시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만 저희들 팀에도 그런 자료들을 들여다볼 수 있는 수준의 젊은 전산 엔지니어들이 있습니다. 저희들은 이 미국의 선거 부정 포렌식 자료가 수천 명에 달하는 미군 사이버 정보 보안 요원들에 의해 작성이 되었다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 자료를 어떤 경로를 통해서인지는 모르지만 한 해커 조직이 들여다본 것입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그 자료를 트위터를 통해 만천하에 공개를 함으로써 때를 맞추어 그 해커 조직도 그 포렌식 자료 전체를 인터넷에 공개를 하게 된 것으로 저희들은 추정합니다. 그것을 저희들이 입수를 하게 된 것입니다. 아무튼 지금 미국은 숨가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특히 CIA나 FBI가 아닌 미국군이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에 주목을 하셔야 할 것입니다. 계속 지켜보도록 합시다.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